묵상과 성령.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로 가신 다음 보혜사 성령께서 오시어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성도들에게 무한한 축복과 은총을 주시도록 하겠다고 언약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언약은 꼭 이루어지셨습니다. 성령의 강림도 언약대로 이루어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신 뒤 수많은 성령의 은총과 역사와 기적이 실현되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선 성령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진 교우들이 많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는 분도 많습니다. 치유의 은사를 받았다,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 이렇게 스스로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그런 분들한테 의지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분들 중엔 예수님의 가르침을 온전하게 실천하지 않는 분도 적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은 하나님의 참성령을 받은 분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실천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이르셨습니다. 원수까지 용서하고 사랑하라 이르셨습니다. 스스로 낮추고 다른 이를 섬기라 하셨습니다. 매사에 감사하라 하셨습니다. 세속적인 탐욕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라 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고통과 짐을 예수님께 맡기라 하셨습니다. 세상을 아름답고 평화롭게 가꾸는 빛과 소금이 되라 하셨습니다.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따르고 잘 실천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가 되어 하늘나라의 축복과 영광을 누린다 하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따르는 이들에게 임하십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은 이는 세상의 어둠에서 완전히 벗어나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며 무한한 하늘의 복락을 누립니다. 그리스도인의 묵상은 침묵 속에서 고요한 마음으로 예수님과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늘의 사랑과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묵상은 기도와 함께 성령의 은사를 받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유튜브에선 성령으로 거듭나 예수님과 함께 하늘나라의 크나큰 복락을 누리도록 돕는 아주 특별한 묵상법을 전해드립니다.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좋은 묵상을 통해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의 크나큰 은총을 받으시기를 간구합니다. 묵상은 이렇게 하십시오. 묵상은 언제 어디서나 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나는 대로 언제나 틈틈이 하시면 됩니다. 여유가 있을 때는 많이 하지만 그러면 더욱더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조용하고 쾌적한 장소에서 하시면 더 좋습니다. 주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눈을 감고 묵상에 임하면 좋습니다. 긴장을 풀고 편안하고 반듯한 자세로 임하는 게 좋습니다. 묵상을 할 때에는 예수님과 성령님의 충만한 은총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갖고 임하는 게 좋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온전하게 실천하여 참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겠다는 마음으로 임하는 게 좋습니다. 세상의 어둠, 세속적인 욕망의 굴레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다는 결심을 굳게 하고 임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결심은 진심으로 가슴에 품고 임할 때 큰 은총을 받고 하늘나라의 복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천사님을 성령님께서 자신과 함께 계시다 믿으며 묵상하시면 더욱 좋습니다.